I know I would be
자, 안녕하십니까. 중학교 일 학년 제자님들. 자, 일 학년 일 학기. 자, 일 학년 일 학기. 자, 일 강의 마지막, 일 강의 마지막. 자, 사 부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이제 여러분들이 배워야 될 내용이 수의 대소 관계입니다. 수의 크고 작음의 관계를 가르칠 겁니다. 자, 금방 끝나니까요. <laughs> 좀 힘들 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수의 대소관계라는 것은 영을 기준으로 영보다 큰 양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보다 작은 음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받아들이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일단 당연하게 여러분들이 양수가 음수보다 큰 것은 너무나 자명히 알, 알고 있겠죠. 너무나 쉽죠. 뭐 오분의 일, 뭐 마이너스 칠분의 일 하면 양수가 음수보다 크다는 건 여러분들이 너무나 쉽게 알 겁니다. 그리고 양수끼리의 비교도 여러분들은 쉬울 겁니다. 양수끼리의 비교도 뭐 양수, 음수 하면 당연히 양수가 큰 거고, 양수, 양수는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했으니까 너무나 쉽습니다. 무슨 얘기냐? 뭐 삼, 어, 삼분의 칠이 크냐, 뭐 오분의 뭐 팔이 크냐 이렇게 물어보면 어, 당연하게 이거는 이제 이보다 큰 거고 이보다 작은 거니까 이렇게 어, 삼분의 칠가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양수끼리 비교할 때는 양수의 절대값이 클수록 이제, 어, 절대값이 큰 것이 큽니다. 삼분의 칠의 절대값, 오분의 팔의 절대값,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 야이가 크죠. 어쨌든 양수끼리 비교할 때는 여러분들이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뭐, 왜냐면 초등학교 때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양수, 양수 비교하는 건 뭐 특별하게 뭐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잘 하시니까. 뭐 일반적인 책에는 양수의 대소 비교는 양수의 절대값이 클수록 크다. 양수의 절대값이 클수록, 양수하고 양수를 비교할 때, 양수와 양수를 비교할 때 책들에는, 일반 시중에 나와 있는 책에는 양수의 이제 절대값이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 절대값이 클수록 이제 크다, 이렇게 적어져 있습니다. 자, 양수끼리 비교는 문제가 없는데요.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음수끼리 비교하는 겁니다. 음수끼리. 음수끼리. 이게 무슨 얘기냐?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 큰지, 뭐 마이너스 뭐, 뭐 이분의 오가 큰지 여러분들이 이거를 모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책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음수끼리 비교할 때는 음수의 절대값이 절대값이 클수록 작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참 어렵죠? 음수의 절대값이 클수록 작다. 무슨 말이냐? 영을 기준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작다 이겁니다. 여기를 A라고 놓고 여기를 B라고 놓으면 멀리 떨어져 있는 A가 작다는 뜻입니다. 조금 빨리 하고 있습니다. 수업 중간에 찍는 거라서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어려워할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냐면 일단 I는 일단 통분해 버리십시오. 마이너스 십오분의 아 마이너스 육분의 마이너스 육분의 이십일입니다. 아, 육 보고 있죠? 육분의 십사죠. 마이너스 육분의 십사입니다. 얘는 마이너스 육분의 십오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절대값이 누가 큽니까? 절대값이 이 녀석이 크죠? 이 녀석이 크죠. 얘는 절대값이 육분의 십오, 얘는 절대값이 육분의 십사. 음수의 절대값이 클수록 원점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녀석이니까 양이가 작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음수의 절대값이 클수록, 음수와 음수를 비교할 때 음수의 절대값이 클수록 작은 겁니다. 자, 이렇게 일반적인 방법으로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이게 좀 어렵습니다. 이렇게 가르치면. 그래서 선생님은 조금 다르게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시중책을 사서 공부할 때 요 문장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양수와 양수를 비교할 때 양수의 절대값이 클수록 크다. 음수와 음수를 비교할 때 음수의 절대값이 클수록 작다. 요 정도 문장은 얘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어쨌든 음수와 음수를 비교할 때요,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그냥 삼분의 칠이 크니 이분의 오가 크니, 여러분들 이거 잘하지 않습니까? 육분의 십사, 육분의 십오죠. 당연히 야이가 크겠죠, 양수에서는. 근데 음수가 붙였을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무슨 말이냐? 자, 이하고 삼일 때 삼이 크죠? 음수가 붙었을 때는, 둘 다 음수가 붙었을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 둘 다 음수가 붙었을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 이것을 부등식에서 양변에 어, 음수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를 곱했을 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 이걸 나중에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습니다. 하지만 중학교 일 학년 때는 여러분들이 어려울 수 있죠. 그냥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사하고 마이너스 오하고 뭐가 크냐 이렇게 물어보면 일단 이렇게 보십시오. 오가 크죠? 오가 큰데 음수가 붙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뭐냐면 양수, 양수하고 음수 비교할 때는 양수가 큰 거고요. 그리고 양수하고 이제 어, 음수를 비교할 때 당연히 양수가 큰 거고, 양수 양수 비교할 때는 양수의 절대값이 클수록 큰 건데, 이건 초등학교 때 많이 했죠. 자, 음수하고 음수가 비교하는 게 문제인데, 음수는 음수의 절대값이 클수록 작은 겁니다. 어렵다면 아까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양수로 생각한 다음 둘 다 마이너스가 생겼을 땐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이제 다 끝나가는데요. 한 가지 이제 어, 어 이제 수의 대소관계에서 이제 부등식 읽기, 자, 네 가지 표현 읽기, 부등식 네 가지 표현 읽기를 연습하고 마치겠습니다. 부등식 네 가지 표현, 자, 스스로 읽어보기, 스스로 읽어보기, 요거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얘기냐? 자, 제가요, 요거를 이제 읽을 때, 자, A는 이렇게 읽을 때 A는 B보다 크다, 이렇게 읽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리고요, 야이는 A는 이렇게 돼 있으면요, 이렇게 돼 있으면 A는 B보다 크거나 같답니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있습니다. 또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요, A는 B보다 작답니다. B보다 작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돼 있으면요, A는 B보다 작거나 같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못 읽진 않겠죠. 초등학교 때도 했을 거니까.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걸 못 읽어서가 아니고요. 못 읽어서가 아니고, 자, 이 A는 B보다 크다를요, 다르게 읽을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A는 B보다 크다는 야이가 아닌 거죠. 야이가 아닌 거 아닙니까? A는 B보다 크다는 야이가 아닌 거니까 어떻게 읽다? A는 B보다, B보다 작거나 같지 않다. 이렇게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야이는 뭡니까? 야이가 아닌 거죠. 야이가 아닌 거죠. 그러면 A는 B보다 이렇게 작지 않다. 이렇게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야이가 아닌 거죠. 아닌 것 기준에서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A는 B보다 작지 않다. 야이의 이제 야이는 야이가 아닌 거죠. 야이가 아닌 거죠. 어떻게 읽어야 됩니까? A는 B보다 크거나 같지 않다. 크거나 같지 않다. 이렇게 읽어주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야이는 야이는 야이가 아닌 거죠. 야이가 아닌 거죠. A는 B보다 크지 않다. 이렇게 읽어주는 연습을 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야이를 읽을 때 A는 B보다 크다, A는 B보다 크거나 같다. 다르게 읽을 때 A는 B 이상이다. 또 A는 B보다 작다. 뭐 A는 B 미만이다. 뭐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일반적인 방법으로 다 읽을 수 있지만 야이를 읽을 때 야이가 아니니까 A가 B보다 작거나 같지 않다. 자이를 읽을 때 야이를 읽은 거니까 A는 B보다 작지 않다.
자이를 읽을 때 야이가 아닌 거니까 A는 B보다 크거나 같지 않다. 자이를 읽을 때 야이가 아닌 거니까 A는 B보다 크지 않다. 이런 식으로 읽어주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네 가지 읽기를, 스스로 읽기를 연습시켰습니다. 자, 뭐 많은 문제를 풀어드리는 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어, 시간이 좀 남을 때 하겠고요. 이제 또 사 강 기본 개념 강의 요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 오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 강, 육 강이요. 제일 재미없는 강의거든요. 좀 천천히, 아주 천천히 강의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오 강에서 뵙겠습니다. 강의 듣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I know I would be.